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명가남입니다. 날씨가 정말 추워요. 이렇게 정말 건강관리 정말 좀 잘하세요. 어제 저는요, 그 일요일 아침에 그 청주 지웰시티 그 1차 아파트에 어떤 밝고 그리고 이쁜 그런 확장형 식탁, 그러니까 그 테농 6인용 식탁을 이렇게 배송해드리고 왔습니다. 전에는 그 영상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조금은 좀 앤틱스러운 그런 식탁을 좀 사용을 하셨는데, 이제는 조금은 좀 밝은 걸로 이쁜 식탁으로 이렇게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드셨다고 합니다. 또 앞에 있는 프렌치 장식장도 그렇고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위기를 바꾸는데 같은 풍으로 이렇게 맞추고 싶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요사이 매장에서는요, 정말로 그 프랑스 전통 프렌치 가구 브랜드 그 테농모리테스 제품류가 앤틱보다 3배 정도 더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아마도 그 고객님들이 그 요사이는 조금은 좀 밝은 가구로 집안을 이렇게 좀 꾸미시는 걸 좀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제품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. 확장을 안 했을 때는 가로가 170cm고요. 확장을 하면 2m 20cm까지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타원형이라서요, 시각적으로 조금은 좀 표준 사이즈보다 더 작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사모님도 실제 거실에 이렇게 갖다 이렇게 놨더니만 너무 커 보이지가 않아서 그게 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냥 비확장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시다가요, 이왕이면 정말로 사람들이 많이 모일 때가 이렇게 가끔 있어서 확장형이 그때는 또 욕이 날 것 같다고 이렇게 선택을 하신 경우였습니다. 감사하게도 이렇게 몇 군데 이렇게 돌아다니셨는데 역시 그 테농 가구가 어떤 색감의 어떤 농도나 깔끔함, 튼튼함이 더 나아 보여서 이렇게 선택을 하셨다고 저한테 이렇게 덕담을 해주셨네요. 혹시 식탁을 바꾸고 싶으신 분이면요, 명가남에게 전화주세요. 제가 테농 이런 식탁 이외에도요, 많은 식탁 이미지를 보여드리면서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